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 시작해보도록 하겠다.
이번 일을 잘 마무리한다면 전처럼 영감님 집에서 홈파티라도 하자고요.
됐다. 홈파티는 무슨 책장에서 홈파티 하게 생겼구만.
건을 맡아서 혹시 긴장한 거야?
북파티 하겠대. <laughs>
아, 지금은 나처럼 퇴물이지만
너랑은 좀 다르지 않을까, 롤랑?
너보다 잘 나가는 것 같은데?
꼭 그렇게 사실을 말해야 직성이 풀리지.
아, 웃겨.
자네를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?
와, 되게 점잖은데 할 말 다 하네, 이 사람도.
저도 궁금하네요.
그렇군, 그렇군. 재밌는 농담도 할 줄 아는 친구구먼.
와, 스트레이트였다. 아! 원딜, 원딜 안 받는다고? 아씨, 다시 해야겠다. 어? 뭐야? 왜 나 착장 안 바뀌었어? 아, 나 잘못 봤구나. 제발, 한 대만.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 아, 한 대만! 아, 그걸 못 잡네.
특별한 날이거든요.
아, 뭐 생일이야?
오늘은 제가 세상에서 죽은 날이에요.
아, 아, 생일이 아니었네. 아, 쏘리!
그래? 원해요?
새로운 실을 뽑을 수 있어요. 기대돼요? 환영합니다, 손님.
<laughs> 내가 저런 것들 접대하려고 도서관 관장했니?
힘들었어요? 지쳤어요?
<laughs>
쉬고 싶어요? 배고파요? 나가고 싶어요?
아, 진짜 귀엽다!
잘리고 싶어요? 뼈가 녹아요. 살이 터져요? 죽지는 않아요.
<laughs> 아, 이거 똑같이 따라하고 싶은데 못하겠다. 너무 웃겨. <laughs>
독서 토론을 하고 있었어.
와, 건전하다.
서로 마음에 드는 책을 정해서 읽고 이야기를 나누는 거지.
몇 명은 귀찮아서 반발하기도 할 텐데.
그러니까 보통 그렇게 좋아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.
내 짜오였어 봐. 벌써 어디론가 도망쳤을 거다.
<laughs> 내절 의문의 일 패.
맞아.
진짜 의문의 일 패네.
여자아이였으면 정말 그랬을 거야.
<laughs> 삼백. 야, 나 이백 살이야! 씨, 어디서 자꾸 나이를 늘려? 나 근 이백이지 삼백 아니다. <laughs> 이십 미호 이러고 있네. 아, 진짜 어이없어. 아니야! 올려서 이백이라고! 이씨, 누굴 자꾸 이백 살로 만다. 아니, 삼천 살 이런 걸 만들고 있어. 그냥 사유 한번 돌려봐? 나 진짜 여기서 사유 하나 바로 뽑으면은 진짜 베스트긴 하겠다. 롤랑한테 사유 입히는 게 국룰이라고? <laughs> 제발. 아, 이왕 나오는 거 그냥 사유 책장 나와라. 사유 책장 나와라! 안 나왔다! 아, 다시 사유 호싱다. 어, 주사위가 갈수록 늘어나네. 날카로운 여자야. 아차, 돌리다! 아, 제발 사유. 나왔다! 사유 책장! 나왔다!
롤랑한테도 사유를 줄까? <laughs> 애가 부모님 옷 입고 있거든. <laughs>
야옹야옹.
돼지는?
꾀, 꾀. 귀엽다.
토끼는?
빵짱.
어...
슬프다.
무무 불쌍해.
환영합니다, 손님.
아,
저는 이곳의 관장이자 무무, 너무 기죽지는 마.
이렇다 할 만한 울음소리가 없다고.
니네끼리 얘기하지 말라고.
우리가 지어주는 거야.
좋아.
울지 마.
참 가지가지하네.
엔젤라 반응 봤어 다들 지금? <laughs> 참 가지가지하네.